할렐루야. 오늘 이 오후 시간 말씀을 사모함으로 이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평화 인사 나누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도 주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지하에서 오후 예배를 드리니까 기도원에 온 것 같습니다. 태평 기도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기도원은 조금 더 뜨거워야 됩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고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성전 건축을 원했지만 성전 건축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재료들을 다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이 모든 일을 마치고 죽음 직전에 아들과 백성들에게 유언을 남겨요. 마지막 죽음 직전에 남긴 유언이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성경에서 유언의 의미가 무엇일까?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야곱이 죽기 전에 열두 아들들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모세 또한 백성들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유언이 말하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유언에는 첫 번째, 중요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중요한 가르침을 아들들이나 백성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축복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가르침이 꼭 있고 그 후에는 그들을 축복하는 내용이 꼭 그 유언 가운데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두 번의 예언을 해요. 첫 번째 예언은 누구를 향한 예언이냐면 다윗의 그 신하들 가운데 방백들, 이를테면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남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누구에게 유언을 남기냐면 자신의 뒤를 이어서 성전을 건축해야 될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유언을 보기 전에 이 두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첫 번째는 유언에 무엇이 담겨져 있다고 했습니까? 중요한 가르침이 담겨져 있고, 두 번째는 축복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내용을 기억하면서 방백들에게 어떤 유언을 남기고 솔로몬에게 어떤 유언을 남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남긴 유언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자, 첫 번째 유언에 담겨져 있는 첫 번째 의미 뭐라고 그랬죠? 중요한 가르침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본문 말씀에서 보면 중요한 가르침이 뭘까요? 빨간색으로 표현되어 있네요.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라고 하면 민족을 통솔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들에게 어떻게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면 그 말씀의 능력이 너에게 임하여 너희가 통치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그러면 유언의 두 번째는 무엇이 남았습니까? 축복이 남았죠. 어떤 축복을 선포했을까요? 빨간색으로 기록되어져 있죠. 시작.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축복의 내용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가르침을 받아들인 자들에게 축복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땅은 무엇일까요? 좋은 땅과 좋지 않은 땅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삼월달, 사월달 시골 사시는 분들은 문을 못 엽니다. 왜 못 열을까요? 여기저기 거름을 뿌려요. 개분을 뿌리고 여러 가지 거름을 뿌리는데 그 거름을 뿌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요. 그래서 중요한 가르침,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땅의 축복을 주시는데 그 땅은 어떤 땅이라고요? 좋은 땅, 기름진 땅을 그 사람들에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결실은 자기 대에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자자손손 누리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그의 지도자들에게 남긴 다윗의 유언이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그의 아들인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기는데 어떤 유언을 남기느냐. 자, 그 유언을 살펴보기 전에 유언할 때 두 가지 의미를 기억해야 된다고 했죠. 첫 번째는 중요한 가르침, 두 번째는 축복. 역시 마찬가지로 솔로몬에게 주신 그 아버지의 예언에도 가르침과 축복의 내용이 동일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자, 구 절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어요? 중요한 가르침이 담겨져 있죠. 솔로몬에게 아버지가 한 유언 가운데 중요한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겨라. 두 가지로 간단하게 하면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라라는 것입니다. 알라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기 위해서 똑같아요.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익혀라 라고 하는 말을 하나님을 알라라고 하는 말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요한 가르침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겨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섬기는 자의 기본적인 신앙의 모습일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솔로몬이 받은 이 아버지의 중요한 가르침의 유언을 보면서 이렇게 사는 것은 어떤 삶일까라고 하는 것을 말씀 가운데 이렇게 산 왕이 있어요. 그래서 그 왕의 모습을 보면서 솔로몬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 읽기 전에 이 말씀은 누구에 대한 이야기냐면 남유다 왕 가운데 요시야라고 하는 왕이 있습니다. 무슨 왕이요? 예, 요시야 왕이 이렇게 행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러니 이 모습은요, 결국에는 솔로몬에게 담긴 유언, 하나님을 알라, 하나님을 섬기라 라고 하는 그 말씀대로 요시야라고 하는 왕이 살았다고 보시면 말씀이 사라졌네. 예. 역대하 삼십사 장 이 절 말씀 시작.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엇인가? 요시야 왕의 믿음의 삶을 보면서 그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정직하게 행했다. 조상 다윗의 길로 행했다라는 것은 다윗이 하나님 뜻대로 살았던 것처럼 요시야도 그렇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마지막 구절이 참 은혜가 되는데 따라해 보겠습니다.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옆 사람에게 이렇게 권면해 봅시다. 중심을 잡읍시다.
중심을 잡습시다.
중심을 잡읍시다.
잡읍시다.
여러분, 연세가 들면 들수록 중심이 잡히던가요? 좌로 우로 흔들리던가요? 연세가 들면 들수록 고개도 왔다 갔다 하는 게 우리의 인생 삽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물론 육신은 노쇠해서 그렇게 될 수 있을지언정 우리의 마음과 신앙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오후 예배 갈까 말까 걱정하신 분이, 염려하신 분이 계십니까?
아멘.
안 계십니까? 아, 오후 예배는 당연히 드려야지 라고 하는 중심의 마음을 가지고 오셨다. 그러면 다윗이 솔로몬에게 주었던 그 예언의 말씀대로 여러분이 사시고 있는 거예요. 자, 예언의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첫 번째, 중요한 가르침. 두 번째는 축복이라고 그랬습니다. 이제 솔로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얘기했잖아요. 중요한 가르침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알라, 하나님을 섬기라. 자, 그러면 그렇게 산 솔로몬에게 이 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축복이 무엇인지 또 살펴봐야죠.
자, 그 축복의 말씀은 구 절 말씀에 있습니다. 하반절의 시작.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그가 받는 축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하신다? 만나 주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만나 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이고 은혜로운 일입니다. 여러분, 유명한 목사님만 만나도 막 기분이 좋잖아요. 유명한 연예인만 만나도 참 기분이 좋잖아요. 그런데 누굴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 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라는 것이 솔로몬이 언약을, 유언을 잘 지켰을 때 하나님 주신 축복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만나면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나? 하나님을 만났을 때 내게 그게 축복인 이유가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봐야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의 시작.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큰 목소리로 시작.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자, 솔로몬이 그 아버지의 유언을 잘 지켜서 중요한 가르침을 받고, 그러면 무엇을 받는다고요? 축복을 받는데 그 축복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찾는 자를 만나 주신다라고 했어요. 만나 주신다라는 게 복인데 하나님은 찾는 자에게 만나 주셔서 무슨 복을 주시란 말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어떤 축복이에요? 상을 주신다. 여기에서 말하는 상은 무엇이냐면 믿음의 상급인데 따라합시다. 하나님 보좌로 나갈 수 있는 특권의 상을 주신다. 시작.
하나님 보좌로 나갈 특권을 주신다.
기도원에서 이렇게 목소리 작으면 쫓겨나요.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특권을 주신다.
제, 제가 <laughs> 잠깐만, 최용훈 집사님 틀리면서 그렇게 크게 하면 어떡해요? 다 따라하잖아요 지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 보좌로 나갈 수 있는 특권을 주신다. 시작.
하나님 보좌로 나갈 수 있는 특권을 주신다.
이건 일반 교회에서 하는 거고 이제 기도원의 기도원 버전으로 시작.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보좌로 나갈 수 있는 특권을 주신다.
보좌로 나갈 수 있는 특권을 주신다.
특권을 주신다.
특권을 주신다.
세상에서 특권의식 내세우지 말고 하나님 나라 가시는 특권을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유언이에요. 아버지가 하나님을 알라, 하나님을 섬기라 라고 하는 중요한 가르침의 말씀을 주었고, 그러면 어떤 축복을 주시냐면 찾는 자를 만나 주신다. 그리고 찾는 자에게 만나셨을 때 상을 주시는데 그 상은 뭐라고요? 하나님 보좌로 나갈 수 있는 특권을 주신다. 아멘.
아멘.
하나님 보좌가 어디입니까? 천국이잖아요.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고 찾으면 결국 마지막에 어디 가서 누구를 만나는 거예요? 천국 가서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가서 예수님 만나면 여러분하고 예수님하고 일촌이에요. 아, 일촌도 아니지. 완전히 믿음 안에서 한 가족이니까 촌수가 없어요. 야, 예수님과 내가 한 가족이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은혜와 영광된 일입니까? 자, 오늘 말씀을 잘 들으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 유언을 전해줬습니다. 첫 번째 유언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방백들에게 줬는데 어떤 유언을 남겼습니까? 중요한 가르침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계명을 지켜라. 그리고 그 계명을 잘 지키면 축복을 주신, 어떤 축복을 주셨습니까? 무슨 축복이요? 예? 아니, 그건 두 번째잖아요. 지금 헷갈리지 마요. 아직 거기 안 갔어요. 뭘 주신다고 그랬어요? 아름다운 땅을 주신다. 오 분 전에 한 것이 기억이 안 나면 어떡해. 그래도 하나님은 <laughs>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자, 이게 축복이에요. 자, 두 번째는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겼는데, 자, 첫 번째 중요한 가르침은 뭐였어요? 하나님을 알라. 하나님을 섬겨라. 그러면 어떤 축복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찾는 자를 만나주신다. 만난 자가 받는 상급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보좌에 나가는 특권을 주신다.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집에 가서 일 번 이스라엘 방백들을 위한 유언, 이 번 솔로몬을 위한 유언, 중요한 가르침 일 번, 이 번 축복, 이렇게 정리를 해봐요. 그리고 나서 받은 복에 대해서도 설명을 들었으니까 그대로 정리를 해보고, 그리고 나서 솔로몬에게는 한 가지 유언의 말씀을 더하세요. 솔로몬에게는, 그 아들 솔로몬에게는 한 가지 유언을 더하시는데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자, 솔로몬에게는 한 가지 사명을 또 맡기셨어요. 마지막 유언으로 그 사명을 얘기하는데 화면을 보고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힘써 행할지니라.
무엇을 힘써 행하라는 거예요? 성전 건축을 위하여 힘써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쓴다라고 하는 것은 따라합시다. 결심하는 것이다.
결심하는
힘을 쓰려면 그 전에 뭐 해야 된다고요? 결심을 해야 돼요. 여러분, 내가 새벽 예배 용사 되겠습니다 라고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결심을 해야 발걸음을 옮길 수 있어요. 성전 건축하기로 작정을 하고 결심을 하면 이제 솔로몬은 자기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이 지금 무슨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성전 건축이 가장 중요한 일이니 아버지의 유언 힘써 행할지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붙드는 거예요. 여러분, 슈바이처 아시죠?
슈바이처가 스물한 살 때 이런 결심을 했습니다. 나는 서른 살이 되면 아프리카로 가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학문을 공부하고 예술을 공부해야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한 대로 그가 열심히 노력했어요. 그리고 삼십 세가 됐을 때 아프리카 콩고에 도착했는데 콩고에서 보니까 자기가 노력했는데 한 가지가 더 필요했습니다. 무엇이 필요했어요? 아프리카 가니까 아픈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음악도 가르쳐주고 학문도 가르쳐주고 이것도 좋지만 아픈 사람을 고쳐야겠다라고 하는 이 마음이 들어서 그가 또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서른 살에 의대에 들어가요. 그리고 서른일곱 살에 의대를 졸업하고 의사가 돼요. 그리고 다시 아프리카로 갑니다. 그 다음엔 콩고로 간 건 아니지만 그때도 또 아프리카로 가요. 그가 힘써 행할지니라 라고 하는 말씀처럼 결단을 하고 결심을 하니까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천구백오십이 년 무슨 상을 탔죠? 노벨 평화상을 타게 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결심이 열매로 이어진다.
결심이 열매로 이어진다.
결심이 꼭 열매로 이어져야 돼요. 솔로몬에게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 무엇입니까? 힘써 행할지니라. 성전 건축이 가장 중요한 일이니까 너는 성전을 먼저 건축해라. 그 열심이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다라는 말씀을 하고 아버지의 마지막 유언을 받고 열심히 성전 건축을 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열왕기상 칠 장 삼십팔 절 말씀 시작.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할렐루야. 성전을 은혜 가운데 잘 건축했어요. 결국 솔로몬은 아버지의 유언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그 말씀대로 따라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하기를 원하신다면 결심이 필요해요. 그리고 그 음성을 듣고 그 결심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예배 마치고 의자를 나누는, 나르는 작업을 했잖아요. 그런데 평소에 이렇게 잘 안 보이던 분들까지 많이 오셔가지고 의자를 다 정리하는데 삼십오 분 걸렸어요. 할렐루야. 아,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교인들이 이 창립주일을 맞이해서 교회를 아름답게 좀 꾸미고 바닥을 청소해야겠다라고 하는 결심을 딱 세우니까 행하여 그걸 실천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참 기뻐하셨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늘 신앙은 결심하는 거예요. 내일 새벽에 뭐가 있다고요?
월삭 새벽 기도에 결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또 창립주일인데 참 행복한 날이니까 여러분만 오지 마시고 그동안 교회 오지 못하셨던 분들 잘 권면해서 주의 성전에서 칠십사 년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찬양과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결심하고 이 아버지 다윗의 예언처럼 힘써 지키시는 솔로몬이 된 것처럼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를 통하여 유언으로 들었습니다. 정직하게 행하게 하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인도하시며 힘써 행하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